제가 아는 곡인데 이러고 <laughs> 공격하는 거 봐. 아, 귀엽네. 춤춘다 춤춘다. 귀엽다. 막 표정도 바뀌어. 방패 낀다. <laughs> 아, 귀여워. 네, 보여요? 보여요? 네, 보니까 <laughs> 저 이캔 먹는 거 들리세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그거 준비해놓고 안 틀었다. 자, 오늘부로 록맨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떼걸룩 장비 추가됐는데 일반 장비에 가시면은 무기밖에 없어요. 무기에 2장 들어가고요. 그래서 원세트 방어구 하시면은 원세트 방어구에 록맨 3장 해서 총 5장, 티켓 5장을 모으시면 되는데 한 판당 하나씩은 꼭 나오니까 최소 5판, 그러니까 최대 5판 도시면 되는 거죠. 최대 5판 걸리고 운 좋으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적게 도실 수 있다가 되겠고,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에서 보시면은 러시 대소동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 요 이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되게 조그만 오도가론 나오고 그 다음에 어미 오도가론, 엄마 오도가론이 나오는데 오도가론이 엄청 커요. 그래서 오도가론에 해당하는 금관은 그걸로 다 끝났다 하고 보시면 되겠고, 저 이벤트 들어가서 사용하는 무기별로 BGM이 다 다르다는 거. 그래서 플레이를 하실 때 여러 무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기를 바꿔서 진행을 하시면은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무리 멘트가 되고요. 인사센트 록맨 아이루 돈으로 살 필요 없습니다. 야, 이거 완전 갓띵곡 아니야? 태도만 너무 유명한 곡 깔아주는 거 아니야? 지금 이벤트 퀘스트에 러시 대소동이라는 이벤트를 하시면은 거기서 이제 보상으로 티켓을 얻으실 수 있는데 그 티켓 5장만 모으면은 아이루 무기랑 방어구를 얻을 수 있어요. 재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갓띵곡을 여기다가.
이건 뭐 말할 거 없는 명곡이지. 제가 봤을 때는 대검이랑 태도에 제일 유명한 BGM을 넣어준 것 같아요. 네, 38일 동안 획득한 공격주 한 개 싫어합니다. <laughs> 이처럼 무기별로 BGM이 다 달라요. 아이고, 얘는 너무 몸집이 조금해서 패턴 읽기가 힘드네요. 한타 치고 패턴 보고 한타 치고 패턴 봐요. 아이고, 스쳐버렸다. 하지만 침착하게. 아우, 중에 녹음된 BGM이 너무 작게 녹음된 관계로 새롭게 녹화하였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노래 좋다. 나와라 BGM! 이것도 띵곡 나왔구만. 아, 이게 시리즈가 뭐였더라? 이게 곡은 다 한 번씩 들어봤는데 이거 저거 아닌가? 물속 스테이지 아닌가? 자세히 어느 스테이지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록맨 완전 빤도 아니라.
아, BGM 너무 좋다. 마비를 걸어보죠. 마비 걸었어요. 자, 이거 띵곡 아니야? 이게 뭐였더라? 잠깐만요. 저 이거는 아는 곡이에요. SSD 장착 안 했습니다. 요거 잠깐만요. 이게 2였던가 어디였더라? 같은 무기 똑같이 들어갔을 때 어쩐지도 확인해봐요. 방패 낀다. <laughs> 아, 귀여워. 네, 보여요? 보여요? 네. 보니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몇 시리즈였지? 저는 일단은 들어본 적이 없네요. 제 기억 속에 딱히 없는 거 봐서 매니아 분이시라면 이거 무슨 BGM이다 이러고 딱 나올 텐데 제가 그 정도로 매니아는 아닌지라. 나 이거 아는 곡인데? 오케이. 태도가 너무 길어.
아, 이거 몇 시리즈 곡이었더라. 제가 이거 한 번씩 다 들어보고 추가로 이제 혹시 응? 이것도 띵곡 아닙니까? 제가 들어봤다는 거는 웬만하면 유명한 곡이에요. 아, 이 BGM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 쾅. 저 이 노래는 들어봤어요. 웬일로 한손검이 이렇게 좋은 노래를 깔아주지? 울림과 동시에 바로. 야, 이것도 띵곡인데. 한손검이랑 쌍검에는 띵곡 넣어줬네요. 맞아도 상관없다. 나는 한 방에 더 딜을 넣을 뿐. 나이스 마비.
활도 BGM이 참 좋네요. 좋은 거 깔아줬구만. 이것도 꽤 유명한 곡 아닌가? 신난다. 오! 원거리는 웬만하면 다 유명한 것들 깔아줬네요. 아니, 저 친구는 왜 <laughs> 차별이야 뭐야? 저 친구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 BGM 좋다.